전투기야말로 그 나라의 모든 기술력의 집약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런 전투기를 다른 국가의 공군 사령관이 탑승한다면 이는 기술력의 유출까지도 되는 문제기에 전투 보안상 극비로 취급되고 있기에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공군 사령관이 탑승을 했다면 이는 서로 간에 믿을 수 있는 어떤 협약을 체결하거나 항공기를 구매하는 국가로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전투기 시장의 가장 기대주인 KF-21 전투기에 유에이이 공군 사령관이 탑승했다는 소식이 전세계 항공시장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사월 십칠일 경남 사천 비행장에서 KF-21 복좌형 후방에 탑승한 유에이이 공군 사령관이 카이 시험비행 조종사와 함께 하늘을 박차오르고 날아오르는 것은 많은 국가들에게 충격적인 사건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해외 외신들도 유에이이 공군 사령관이 대한민국을 방문하면서 KF-21과 관련해 다양한 협정을 체결했으며 블록투 개발에 적극 참가할 것이라는 보도를 보냈는데요. 그런데 이를 두고 프랑스에서는 심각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유에이이가 구매한 프랑스산 라팔 전투기를 취소하고 KF-21 전투기를 구매할 수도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프랑스는 유에이이로부터 라팔 전투기를 팔십 대를 판매하면서 소위 말하는 초대박 계약을 했었습니다. 한국 뉴스 보도 채널인 에비에이션에서는 서유럽권 지역의 매체인데 한국이 목표로 삼은 것은 전 세계에서 극소수의 국가만이 보유한 최첨단 항공기술이란 점에서 서유럽의 높은 콧대를 건드렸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프랑스 군사 전문지 메타 디펜스에서는 유럽과 프랑스가 한국의 기술 발전 속도를 두려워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프랑스의 방산업계에 비상이 걸렸다고 전했는데요. KF-21의 독자 엔진 개발의 성공은 한국 항공기술력을 여러 측면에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프랑스에서 걱정하는 것도 세계 항공시장에서 한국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인데 KF-21의 라이벌이라고 불리는 프랑스산 라팔 전투기는 KF-21의 양산이 시작하자 비상이 걸렸는데요. 사실 유에이이가 구매하려고 했던 것은 라팔 전투기가 아니라 에프 삼십오 같은 스텔스 전투기였습니다. 유에이이와 사우디를 상대로 전쟁을 준비 중인 이란은 후티 반군이라는 세력을 앞세워 압박했고 이란이 갑자기 러시아로부터 수호 이삼십오 전투기 오십 대를 구매하자 유에이이와 사우디에서도 곧장 전투기를 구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팔은 사십 년 전인 천구백팔십 년대에 개발이 시작되었고 너무나 늦게 완성되어 굉장히 낡은 개념의 전투기입니다. 게다가 가격은 놀랍도록 비싼데요. 프랑스는 라팔을 카타르에 대당 삼천팔백억 원에 팔았는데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에 비해서도 턱없이 높은 가격입니다. 게다가 라팔은 에프 삼십오에 비해 한 세대 뒤처진 전투기라는 점을 생각하면 제대로 된 호객을 당한 것인데요. 유에이이가 라팔을 구매할 당시만 하더라도 미국산이나 러시아산이 아니면 대체할 만한 전투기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는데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한국이 이렇게 빨리 KF-21 개발을 완성하고 양산에 들어갈지 몰랐던 겁니다. 게다가 KF-21은 최신형의 사 점 오 세대로 시작하지만 오 세대, 육 세대로 진화시키는 계획마저도 빠르게 진행 중인데요. 사실 유에이이는 과거 한국에게 천궁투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도록 자금을 공급한 국가로 알려졌습니다. 그렇기에 이번에도 KF-21 사업의 스폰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러시아도 유에이이와 협력을 강화하려던 국가로 무기 개발에 많은 자금을 지원하는데 유에이이에게 체크메이트 전투기 개발 사업을 공개하면서 적극적으로 홍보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에 KF-21 사업의 포괄적인 협정을 체결했다는 것은 KF-21을 도입하는 계약보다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또한 유에이이는 한국이 보유한 첨단 기술들을 활용해 각종 항공무장 개발 사업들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초음속 공대지와 대방사 미사일, 유도폭탄, 공대공 미사일 사업인데 국과연에서 개발하고 있는 초음속 미사일 개발 사업은 이미 올해 세 번의 시험 발사가 예정되어 있어 빠르게 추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천룡 순항 미사일의 경우 공중에서 발사하면 수백 킬로미터를 비행해 표적을 정확히 명중시킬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할 것으로 알려져 이란을 상대로 장거리 공격 무기로 활용할 수 있어 유에이이를 비롯해 사우디에서도 주시하고 있습니다. 유에이이는 자신들에게 필요한 무기를 다른 국가에서 개발할 수 있도록 자금을 지원하고 이를 대량으로 도입하는 방식으로 군사력을 건설했기 때문에 천궁투를 시작으로 한국과 방산협력에서 여러 가지 이익을 보았었던 전적이 있던 만큼 이번 KF-21 사업에서도 블록원은 인도네시아의 방해로 인해 협력이 어려운 만큼 블록투에서는 유에이이 공군에게 맞도록 개발이 될 수 있는 자금을 지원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유에이이의 경우 공군이 요구하는 무기체계를 성능 위주로 평가해 도입하는 국가로 알려졌으며 공군 사령관을 KF-21에 탑승할 수 있도록 배려한 것인데요. 유에이이 공군 사령관이 KF-21에 직접 탑승해 남해 성공을 날아오르는 것으로 알려져 양국 간 협력이 빠르게 추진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중동 국가들 특성상 무기를 도입해도 엠바고를 걸어 극비에 붙여질 것이기 때문에 도입이 확정되더라도 이를 실제로 발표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은 매일매일 들려오는 소식이 하나같이 혼란스러운 것 같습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전 지구적 패권 다툼이 이어지며 중국이 득세하고 서방 동맹이 분열되는 등 불과 십 년 전에도 상상하기 어려웠던 일들이 세계 곳곳에서 현재 진행으로 일어나고 있죠. 게다가 세계를 수호해야 되는 미국에서는 자신들 이익만 생각하며 관세를 올린다며 협박하며 동맹국들을 못 잡아먹어 안달인 상황인데요.
그 한복판에 한국은 국가와 민족의 정체성을 지켜 나가기 위해서 연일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한국이 고른 길이 바로 광복 이후 줄곧 기술로 먹고 살던 노하우를 십 분 살려 만든 무기를 장사하는 것이었습니다. 양산형으로 제작된 케이에프 이십일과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에 관심을 보이는 국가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산 방산 무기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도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에서 퇴출되었던 인도네시아에서 뒤늦게 팜유와 커피 등 현물을 들고 와 다시 참가를 하겠다고 협상을 벌이고 있는데 관련 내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말레이시아를 비롯해 필리핀은 이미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를 도입한 데 이어 작년에 열린 방산 전시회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스텔스 성능과 미사일 장착 시스템을 주의 깊게 살펴보며 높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다양한 무장 운용을 핵심 목표로 개발된 기체로 초기 계획에는 미국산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단거리 사이드와인더 미사일의 통합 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이천삼십 년까지 천룡 미사일과 한국형 공대공, 유도탄 등 모든 무장 체계를 국산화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산 천룡 미사일이 비공개 시험 비행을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계적인 기술 향상을 거쳐 최종적으로 육 세대 전투기로 발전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다는 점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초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들이 유무인 복합 편대 비행에 성공하면서 보라매 전투기의 확장성과 미래 활용 가능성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제 양산 일 호기 롤아웃을 앞둔 케이에프 이십일을 다시 한번 도입을 희망하는 인도네시아에서는 프라보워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한국의 협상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인도네시아는 라팔 전투기를 대량으로 구매하면서 튀르키예가 개발하고 있는 칸 전투기 도입도 추진하려고 합니다. 또한 이 년간 중단되었던 에프 십오 전투기까지 다시 구매를 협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게다가 카타르에서 운용했던 미라지 이천 전투기까지 도입하려다 무산되었던 만큼 인도네시아는 중구난방으로 공군 전력을 채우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국민들은 최근 인도 파키스탄 전쟁에서 새롭게 떠오른 중국산 전투기에 관심을 보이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도입은 어렵습니다. 인도가 정확한 교전 데이터를 공개하지 않은 상태에서 라팔을 여러 대 격추시켰다는 것은 중국의 언론 공작이라는 주장인데요. 프랑스는 중국의 공작에 맞서 적극적인 해명을 인도 정부에 요구했고 최근까지 라팔 전투기의 제조사인 다소사는 영상과 사진으로 전투기 고유번호가 공개된 한 대만 추락한 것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중국이 주장하는 공대공 미사일로 격추된 것이 아닌 작전 중 사고로 인해 추락한 것이라는 입장인데요.
프랑스에서는 라팔 전투기를 살리기 위해 적극적으로 해명하며 반박하고 있지만 라팔을 도입하기로 결정한 인도네시아와 유에이이의 마음을 돌리기에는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유에이이는 팔십여 대의 라팔 전투기 도입 사업을 재검토하기로 결정했고 이에 가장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는 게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입니다. 라팔 전투기의 교전 실적은 생각보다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미국에 이어 가장 강력한 전자전 방어체계인 스펙트라 시스템이 가동되었다면 중거리 미사일을 피하거나 적극적인 전자전 공격으로 막아냈을 것이라면서 인도 조종사들의 능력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외신들은 인도네시아가 라팔을 포기하지는 못할 것이지만 기존 공군력을 구성하고 있는 기존 전력도 가동률이 사십 퍼센트이기에 결국 케이에프 이십일을 도입해 공군 전력을 올려야만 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에프 십육 전투기 스물다섯 대와 러시아산 수호이 계열 전투기 열여섯 대가 주력 전력이지만 러시아산 전투기의 경우 부품 수급이 어려운 상황에서 가동률이 크게 하락하고 있으며 라팔 전투기까지 도입이 진행되면서 정비 체계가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과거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 한 대 추락한 사건이 있었는데 이는 평소 부품을 제대로 확보할 자금을 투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기본적으로 첨단 무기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기에 자체적인 생산이 가능한 항공기 도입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미국과도 에프 십오 이엑스 도입 협상 당시 기술 이전을 통해 현지 생산을 강력히 주장하였을 정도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인니가 튀르키예의 칸 전투기를 도입하는 것에 동의하는 것이 미국과 한국을 견제할 협상력을 높이려는 수단일 가능성이 높다는 가능성도 제기했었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는 한국에게 남은 분담금 이천억 원을 현금이 아닌 팜유나 커피 같은 현물로 납부하겠다는 발언을 하였는데요. 우리 정부에서 현물 납부를 허가하였지만 이는 어디까지 분담금일 뿐 만약 실제 기체를 도입하게 된다면 현금이 아니면 안 된다고 못을 박은 상황입니다. 인도네시아는 프라보워가 국방장관 시절 한국과 방산협력을 줄일 것이라며 사 년간이나 한국을 하대해 왔었습니다. 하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와는 별개로 모든 시험들을 한 번에 합격하고 이젠 양산까지 진행 중이자 프라보워도 한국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정부에서는 인도네시아에 케이에프 이십일 조종간을 허락하며 시험 비행을 진행시켜 주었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공동개발 국가로서의 최소한의 예의일 뿐 양산기체 마흔여덟 대를 도입하기 위해서는 현금 납부만 허락할 것입니다.
현재 카이에서는 최근 공고를 하나 냈습니다. 전시 홍보형 축소 모형 제작업체 선정을 입찰에 붙인다는 내용이었는데 납품 일자가 시월이라는 점에서 해당 모형들이 시월에 열리는 국내 방산 전시회 아덱스에 출품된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제작 의뢰가 들어갈 모형 목록도 공개했는데 바로 KF-21 전자전기 포드입니다. 공고문에는 제작업체를 위한 세부 형상은 물론 탑재 위치와 실물 사이즈까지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카이가 KF-21 기반 전자전기의 개념 설계를 이미 진행했다는 의미였습니다. KF-이십일용 전자전 포드는 수신용과 jamming용으로 나누어지는데 각각 형상은 다르지만 안테나 모듈로는 모두 aesa레이더를 활용합니다. 수신용 포드는 날개 끝 wingtip mount에, jamming용 포드는 기체 하부에 탑재된다고 하는데요. 아직 한국은 국산 전자전기 개발 사업에 KF-이십일을 활용할지 미정이었던 상황인데 카이에서는 그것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어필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술적 난이도가 크게 높지 않고 카이가 해당 기술도 이미 확보하고 있다면 아덱스 전시를 통해 타당성을 입증하게 될 수 있겠죠. 카이는 더 나아가 KF-21 무인기 운용 능력을 더 높이는 방향의 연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KF-이십일이 진화 개발 과정에서 무인 편대기 운용 능력을 부여받을 것이라는 이야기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이 무인 편대기를 현재 대한항공과 카이가 각각 개발하면서 경쟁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대한항공은 얼마 전 시제기를 완성해 공개했던 바 있고, 카이는 이번에 무장통합과 용도 확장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카이가 만드는 무인 편대기가 대한항공에 비해 훨씬 크기에 가능한 것으로 최대 이륙 중량 육 톤급이라 이 정도면 거의 유인 훈련기에 버금가는 사이즈입니다. 카이는 여기에 KF-21 연계 기능은 물론이고 크기를 활용한 탁월한 무장 능력을 부여할 예정입니다. KF-이십일에도 통합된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을 여기에도 통합시켜 KF-이십일의 공중전 능력을 보조할 수도 있으며 중형이나 소형 무인기를 다수 탑재하여 드론이 드론을 운용하는 드론 모함으로 변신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KF-21 블록투부터 본격적으로 활용될 내부 무장창 역시 탑재될 예정인데 추후 개발 진행 상황에 맞춰 KF-이십일의 내부 무장창과 호환되는 무장을 다양하게 통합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카이는 이외에도 모듈형 설계를 통해 기수 부분을 바꿔 끼워 다양한 임무에 호환되는 성능을 갖추겠다고 밝혔습니다. aesa레이더로 장거리 탐지 및 전자전 대응, 적외선 탐지 장비 아이알에스티로 근거리 공중전, 전자광학, 이오티에스 장비로 지상 정찰 및 정밀 타격 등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검토되는 성능에서 카이의 야망이 드러납니다. 한국이 항공모함 사업을 얻고 드론 항모 개발에 돌입하기로 한 것은 아실 겁니다. 이렇게 되면 항공모함 사업의 가장 큰 문제로 꼽히던 운용 인원 문제는 해결이 되지만 여전히 해결해야 할 점이 있으니 바로 함재기입니다. 그냥 항모라면 오히려 몇 가지 선택지 중에 고르면 되는 일이었겠지만 드론 항모가 되면서 함재기로 쓸 드론을 새로 만들어내야 하는 상황이 됐죠. 카이는 케이에프 이십일용 무인 편대기의 자리뿐만 아니라 드론 항모의 주력 함재기 자리도 노리고 있었습니다. 교체 가능한 모듈형 노즈는 이걸 위한 것으로 해상 탐색용 레이더를 개발해 적용할 계획이 있다고 밝힌 겁니다. 육 톤이라는 중량 역시 한국이 드론 항모를 위해 자체 개발할 계획인 이십 톤급 전자기 사출 장치를 활용하는 데 있어 매우 여유롭게 호환되도록 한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카이가 이러한 계획을 모두 실현한다면 이 무인 편대기를 중심으로 공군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해군에서는 드론 항모가 이를 운용하며 대한민국의 하늘과 바다를 지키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양산 작업이 더없이 빠르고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덕에 이런 희망찬 미래도 그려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세계 전투기 시장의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새로운 가능성이 공개되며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소식을 들은 인도네시아에서는 돌연 라팔을 버리고 케이에프 이십일에 올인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새로운 가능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전히 항공모함은 현대전의 판도를 바꾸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국가의 군사력과 국력을 상징하는 동시에 바다에 떠있는 공군기지라고 표현될 정도로 엄청난 파괴력의 무기들을 싣고 이동하며 자국의 힘을 과시하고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미국의 항모 배치는 상대국에 대한 경고 등 강력한 의사표현으로 여겨집니다. 가령 대만과 중국의 관계가 악화될 때마다 미국의 항모를 배치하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그런 항공모함의 어뢰 공격기는 핵심 자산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 새로운 형태의 어뢰 공격이 가능한 뇌격 임무를 수행할 전투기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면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다목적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이 역할을 맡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뇌격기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항공모함 기반 전력의 핵심으로 운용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미국 해군의 티비디 데바스테이터, 일본의 비파이브엔, 나카지마, 영국의 페어리 소드피시 등이 있는데요.
지금은 생소한 이름의 전투기지만 항공기에서 바다 위 적 함정에 대항하여 어뢰를 떨어뜨려 공격하는 것을 주임무로 하는 항공기입니다. 당시에는 항공기에 의한 함선 공격의 수단이 시행착오를 반복하는 단계에 있었는데요. 무엇보다 뇌격기는 당시로선 난공불락의 요새와 다름없던 항공모함을 격침시킬 신무기로 각광받았습니다. 현재 미군의 항모 한 척에는 에프에이 십팔 이 슈퍼호넷 전투기 사십여 대와 최강의 전자전기라 불리는 이에이 이십팔 지 그라울러, 이투씨 조기경보기, 엠에이치 육십 에스 해상작전 헬기, 씨투에이, 수송기 등 총 백여 대 고정익 및 회전익 항공기가 탑재됩니다. 즉 항모 한 척의 공군력이 웬만한 국가 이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상은 과거에도 마찬가지여서 항공모함은 제이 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해전의 승패를 좌우하는 게임 체인저로 거듭났습니다. 하지만 최근 항공어뢰는 미사일 등으로 대체되며 뇌격기는 점차 사라졌습니다. 장거리에서 안전하게 함선 공격이 가능한 새로운 체계인 대함 미사일로 대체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술 발전과 전술 변화 속에서 그 역할을 정밀 유도폭탄이나 미사일이 대신하게 만들었고 뇌격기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잠수함 위협 증가, 중국 항모 등 대형 함선 전력 강화로 인해 항공어뢰 공격의 필요성이 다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항공어뢰 공격이라는 전술이 현대전에서 큰 효과는 거두지 못할지라도 하나의 공격 옵션 역할은 충분히 한다는 것인데요. 기존 대잠초계기나 헬리콥터의 어뢰 투하 능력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빠르고 다목적 임무가 가능한 전투기가 어뢰 투하 임무를 맡는 것이 효율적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kf-21 보라매는 이러한 요구를 충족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kf-21은 다목적 전투기로 설계되었으며 공대공, 공대지, 공대함을 모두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특히 어뢰의 공격을 포함한 현대화된 뇌격 임무 수행에 적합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kf-21은 최첨단 항전 장비를 탑재하여 적 함선의 탐지와 추적, 그리고 공격 목표 설정에 뛰어난 능력을 발휘합니다. 특히 레이더와 통합된 전자전 시스템은 적 대공포의 탐지와 회피에 유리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kf-21의 고속성 기동성은 기존 뇌격기의 단점 중 하나였던 낮은 생존성을 해결할 수 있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kf-21은 기존의 공대공 및 공대지 미사일 외에도 항공어뢰를 탑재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어 항공어뢰 투하 임무를 위한 무장 장착 시스템을 통해 대잠 임무를 병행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kf-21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다양한 무기체계와 완벽히 통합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형 어뢰인 백상어와 통합 운용이 가능하며 이를 통해 대잠전, 대함전 등 높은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뇌격 임무를 포함한 다목적 전투기로 운영될 경우 대한민국은 해양 전력에서 한층 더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을 텐데요. 특히 북한의 해양 도발과 중국의 잠수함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강력한 수단이 될 것입니다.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이 뇌격 임무를 포함한 다양한 임무에서 성과를 보일 수 있다는 소식에 인도네시아에서는 연일 보라매를 보도하며 다시금 한국과 손을 잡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인도네시아가 선택한 라팔 전투기가 중국산 전투기에 격추당한 사실에 충격을 받았기 때문인데요. 또한 인니가 갑자기 태도를 돌변한 이유에는 전투기 개발의 합리적 비용, 기술 확보, 스텔스 업그레이드 가능성이라는 세 가지 요소를 동시에 충족하기 위해서입니다. 인니 입장에서는 자체 항공산업 기반을 튼튼히 다지며 미래의 전력 경쟁에서 도태되지 않으려면 보라매의 눈을 돌릴 수밖에 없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식에 우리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등외시하고 프랑스산 라팔 도입 계약을 통해 군사 외교적 이득을 누리고 싶어 했기 때문인데요. 최근 라팔이 국제교전에서 격추되자 인도네시아 국민들은 다시금 한국으로 돌아가라는 목소리를 내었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중국산 전투기의 전자전 능력으로 라팔을 잡았다는 것은 자신들이 생각해도 어이가 없었던 것입니다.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전자전 공격이 첨단화된 군사기술을 막아내는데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일깨웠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전자전 공격을 활용하여 서로의 유도 미사일이나 드론을 무력화시키고 통신망을 교란하여 교전의 우위를 점하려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전자전 공격은 전투기도 예외는 아닙니다. 전투기 역시 적의 전자전 공격을 받게 되면 레이더가 표적을 정확하게 추적하기 어렵고 미사일로 정확하게 목표물을 타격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또한 항법 시스템이 오류를 일으키면 작전에 투입된 전투기의 위치 파악조차 쉽지 않기 때문에 전자전 공격은 전투기를 견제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실전 경험을 통해 이를 잘 알고 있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서로의 전투기가 원활한 임무를 수행하지 못하도록 각종 전자전 공격을 실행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강력한 전자전 능력은 현대 공중전에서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중전에서 이러한 전자전 공격을 가장 극대화할 수 있는 무기체계가 바로 전자전기입니다. 애초부터 전자전을 염두에 두고 개발된 군용 항공기인 만큼 전자전기는 아군의 전투기 편대와 함께 작전에 투입되어 적의 전투기와 방공미사일 레이더를 교란하고 우군기를 위협하는 적 자산을 효과적으로 제압합니다.
반대로 적 편대기에 강력한 전자전기가 배치되어 있다면 우리 한국에겐 매우 위험한 상황이 연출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에게는 자랑스러운 KF-21 역시 강력한 전자전기 능력을 갖추기 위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KF-21은 이미 블록 원 단계에서부터 상당히 우수한 전자전 성능을 보유한 기체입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KF-21의 진짜 본 모습은 블록투라고 언급하듯이 블록투의 전자전 성능은 매우 높아질 전망입니다. 한국은 기존의 미국산 전투기에 장착하기 위해 개발된 포드형 전자전 장비를 소형화하여 KF-21부터는 전투기 내부에 탑재할 수 있을 정도로 기술적 진보를 이루었으며 그만큼 KF-21은 동급 전투기 중에서도 매우 우수한 전자전 능력을 갖춘 전투기로 평가받습니다. 이러한 KF-21이 블록투로 넘어가면 지금보다 더 강력한 전자전 성능을 보유하도록 개량될 예정인데요. 한국은 기본적으로 강력한 전자전 성능을 갖춘 다수의 KF-21 블록투와 이를 기반으로 한 전문적인 전자전기를 함께 편제하고 전투기와 방공망이 가진 레이더 전력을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작전 계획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은 전자전기 개발을 위해 무려 일조 팔천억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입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전자전 장비는 엘아이지, 넥스원이 제작하고 전투기와의 체계 통합은 카이가 주도하는 방식을 활용하여 전자전기가 제작되며 KF-21을 기반으로 한 전자전기는 네 대가 제작될 전망인데요. 이 밖에도 aesa레이더의 성능을 개량하여 전자전 공격이 가능하도록 하는 방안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제 전자전기를 독자 개발하는 것은 자국의 영공과 안보를 지키는 가장 중요한 일이 되었다는 것인데요. 미국은 이에 이십팔 지 그라울러에 이어 에프 십오 전투기를 전자전기로 개량하다고 선언했으며 중국은 젠 십오 디 이외에도 젠 십육 디를 비롯하여 각종 전자전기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럽 역시 유로파이터를 개량한 유로파이터 이케이를 통해 전자전기를 보유하겠다는 것처럼 이제 강력한 전자전기를 보유하는 것은 한국 안보를 위해 절대로 미뤄서는 안 되는 중차대한 안보 문제입니다. 검증된 사 점 오 세대 플랫폼이면서도 오 세대 진입을 모색하는 KF-21은 적성국에 맞설 수 있는 전자전 역량을 끊임없이 갈고 닦아야 할 것입니다.